노래 아주 좋고요. 노래 지리고요.
체형 많이 차는 명령어. 잘 차는 명령어가 있거든요. 네, 근데 그것도 9 띄우고 255 하면 이게 뭐지 근데? 이거 뭐야? 발광?
발광.
발광 좋은 거야?
아니, 네 몸에서 빛나는 거야.
진짜? 발광 좋은 거야 그러면?
아니, 별로 좋진 않아.
아, 이 노래 1시간짜리입니다. 99999 띄우고 255. 오케이, 효율성. 손 아파? 이번에 이걸로 해보자. 99999. 뭐야 이거? 안 돼! 동민 표시는 내가 왜 있지? 흉주 나 지금 255레벨로 했어. 여러분.
앞으로 너 주민마을 가면 저 습격 일어날걸?
에, 오, 오, 유, 유, 에. 나 이미 갈 리가 없으니까. 이거다.
근처에 다가가기만 해도 습격 일어나.
이걸 해주면?
마을 영웅 해봐.
어?
마을 영웅 해봐.
어딨어? 야, 생명력 강화 했구나, 내가 저거.
마을 영웅 해봐.
기다려봐. 나 지금 효과들 가르쳐주고 있다고. 이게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오지게 좋고요. 뭐야, 이거 뭐야, 뭐.
마을 영웅.
행운. 마을의 영웅? 마을의 영웅의 효과가 좀 많이 들어간다, 이 말이야?
마을에서 싸게 살 수 있어, 물건.
오케이. 이렇게 또 E, F, F, D, C, T, C, I, P, 골뱅이 P. 왜 이거,
야, 저는 좋은 건 위에 있고 안 좋은 건 밑에 있어.
방은 왜 밑에 있어, 근데? 방은 좋은 거잖아.
뭐? 아니야, 안 좋은 거야, 별로.
별로 좋진 않아. 내 생각엔.
흡수 효과도 255레벨. 빠바빠빠 빠바바바바바바바바. 오늘은 그리고 실시간 촬영입니다.
앙, 아니야.
저 시계 있잖아. 예, 실시간 촬영. 응, 아싸 만나 있고. 999. 나 뭐야? 하염장아?
응.
너 좋은 거 많이 뜨고 있는데? 나 그냥 막 하고 있는데?
야, 이거 45분 39초 안에 다 찍어야 돼.
알겠어. 바로 꺼져, 아니면?
응.
뭐야? 아이, 무료 저어줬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거지? 오.
심양심.
치면 안 좋은 겁니까?
심이 안 좋아. 한 개도 안 봐. 안 보여.
이러면 되지. 나의 치트키. 뭐야? K, I, L, L. 나의 치트키 이게. 아, 다시 골라야 돼. 스켈레톤 효과. 다시 모아야 돼.
일로 와. 오케이. 힘냉량은 없어요? 아, 없습니다. 뭐지?
성극한.
이거 소금판 효과입니다, 이게. 뭐?
야, 근데 그거 알아?
뭐?
제발.
뭐?
뭐냐면, 돌도 한 방, 야.
어?
야, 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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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 아, 야, 야, 잠깐. 그 있잖아. 흑요석도 한 방이다.
아니야, 그거. 돌이 안 캐지잖아.
진짜네. 야, 돌 계속 해봐. 돌 계속 누르고 있어봐.
아, 안 돼. 안 돼서 그렇구나. 응. 오, 뭐야?
아.
와, 해적대우리!
아!
오, 뭐야? 그냥 진공투석이 아니야, 이거는. 앞으로 밀고 갑니다, 지금. 아유. 너무 진공투석인데요, 이 정도면요? 물에서 잘 캐집니다.
근데 오늘은 여기까지 마칠게요.
안 돼요, 안 돼요. 이건 내가 찍는 거라고. 내가
아니야, 팔 아파. 그 다음에 지금 10분이나 지났어.
이 체력 다 차면 이쪽에 체력이 다 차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맞죠?
차라리 GA 이쪽에 해가지고요. 회복 물약 많이 꺼낼게요. 뭐야? 먼저 아침으로 바꾸고요. 이 정도 유튜브 대박 나겠는데.
아닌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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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요. 투청형하지. 투청형 하면 되는데요.
아니야, 이게 더 편해.
황금사과 먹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아, 맞네.
야, 그냥 명령어로 그 있잖아.
아, 그거 몰라.
야, 그거 몰라? 그거 모르?
형씨는 모르잖아.
나 아는데.
모르잖아. 그러면 꺼내봐.
야, 지금 봐.
형아 지금, 형아 못하는데 지금 거짓말 치는 거잖아.
나 이제 됐어, 이놈아.
오케이, 해봐. 갑니다. 아유, 이거 없어. 자, 사과도 한번 먹어주고. 아, 가만히 있어도 되구나. 아니, 그냥 먹을래. 맛있어. 먹는다고.
금을 먹는 게 맛있다고요?
어?
금을 먹는 게 맛있다고요?
맨 마지막에 내가 엄청나게 벽게 하는 거. 오케이, 마. 황사가 더 먹어주고.
오케이. 마치기 전에 제가 주작을 하나 보여드려, 아니 주작은 아니고 그냥 하나 보여줄 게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여기까지, 오늘 여기까지.
여기까지.